Ellipse tool을 선택하고 Alt Shift 키를 누른 채로 document에서 드래그하여 정원을 그립니다. Gradient tool을 더블 클릭하고 패널에 삽입해서 Linear Gradient를 선택합니다. 각 slider를 클릭하고 Opacity에 100을 입력합니다. 오른쪽 slider를 더블 클릭하고 스와치 아이콘을 클릭한 후 연한 회색을 선택합니다. 왼쪽 slider를 더블 클릭하고 스와치 아이콘을 클릭한 후 흰색을 선택합니다. Gradient tool을 클릭하고 원에서 사선 방향으로 드래그하여 그라데이션의 각도를 변경합니다. 반전을 위하여 Reverse Gradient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Selection tool로 Alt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하여 원을 복제합니다. Gradient 패널에서 흰색 slider를 클릭하고 Opacity에 0을 입력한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 Effect, Blur, Gaussian Blur 메뉴를 선택하고 대화상자에서 OK 버튼을 클릭하여 번지게 합니다. Object, Arrange, Send to Back 메뉴를 선택하여 뒤쪽으로 보내고 기존 원에 배치합니다. Rectangle tool을 선택하고 드래그하여 배경으로 사용할 박스를 그립니다. Reverse Gradient 아이콘을 클릭하여 반전시켜주세요. Object, Arrange, Send to Back 메뉴를 선택하여 뒤쪽으로 보내고 다시 Object, Lock, Selection 메뉴를 선택하여 잠급니다. Selection tool로 원 두 개를 선택하고 Object, Group 메뉴를 선택합니다. 이제 Alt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하여 원을 복제한 후 확대 축소하기를 반복합니다.